지난주 설교 말씀을 기억하셔야 오늘 본문의 말씀을 이해할 수 있습니다. 이 땅에 교회가 세워지고 성전이 세워진 것은 하나님이 이 땅에 계심을 알게 하기 위하여, 그래서 성전에 나와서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고 예배를 드리게 되는 겁니다. 그런데 성전 안에 하나님의 말씀을 잘 지켜야 할 자들, 대제사장과 서기관들이 하나님의 율법의 말씀은 지키지 아니하고 재물을 탐하기 위하여 제사에만 정신이 팔렸어요. 그래서 성전이 뭘로 변했다고요? 시장터로 변했어요. 그래서 예수님이 들어가서 어떻게 하셨어요? 예, 그냥 한판 엎어버리셨어요. 자, 그럼 이제 생각을 해보세요. 하나님은 어디에 계셔요? 이 땅에 어디에 계시다고요? 성전에 계시는데 지금 성전에 하나님이 계셔요, 안 계셔요? 안 계신단 말입니다. 우리는 결과를 알고 있어서 성전 시대가 막이 나고 교회 시대가 열렸다는 것을 알고 있어요. 자, 그러면 그 당시 상황으로 돌아가게 되면 이제 하나님을 만나려 하는 자들에게는 큰일이잖아요. 어디 가서 예배를 드리고 어디 가서 기도를 하여야 할까에 대한 고민이 있을까요? 없을까요? 있잖아요. 그렇죠? 우리는 지금 모든 것을 다 갖고 있기 때문에 걱정과 염려가 없어요. 그런데 지금 여기를 보게 되면 혼란의 시대를 맞이했잖아요. <clears throat> 그래서 예수님께서 이제 고난주간 둘째 날, 화요일 날 이제 그 성을 들어가시면서 무화과 나무를 보시고 뭐라고 말씀하셨어요? 무화과 나무가 곧 마를 것이다. 그랬더니 말씀대로 말랐어요? 안 말랐어요? 말랐어요. 무화과 나무는 어떤 나무일까요? 없을 무에 꽃 화자에, 그러니까 꽃이 없이 열매를 맺는 나무. 그 열매가 무슨 열매라고요? 무화과란 말입니다. 더 쉽게 말씀을 드리면 포도나무에 꽃을 보신 적이 있나요? 여러분들 대추나무 많이 키우고 계시잖아요. 대추나무에 꽃이 핀 거를 보셨나요? 예. 그러면 무화과나무나 포도나무를 키울 때에 꽃을 보려고 키워요? 과실을 얻으려고 피워요? 과실을 얻으려고 키운단 말입니다. 그렇죠? 여러분, 포도나무가 열매를 맺지 못하고 말라 비틀어진 것을 보셨나요? 아주 추해요. 그렇죠? 껍질이 벗겨지고 색깔도 이상하게 변하고, 그럼 어떻게 해요? 포도나무 주인이 계속 키워요? 잘라버려요? 잘라버리듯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을 택하였을 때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하라. 그러면서 그들을 통하여 영광을 받으시기를 원하셨습니다. 그래서 그 영광을 받으실 때에 그 표현이 열매라는 표현이에요. 예수님의 가르침에 좋은 나무가 되어 좋은 열매를 맺어라. 또 성령의 열매가 있고, 또 포도나무 비유장에서 내 안에 거하면 너희가 열매를 많이 맺는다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그러면 열매가 무슨 뜻인지 먼저 우리가 알아야 이 말씀을 이해할 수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과 언약의 관계에 있음으로 인하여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지켜야 된다, 안 지켜야 된다? 그런데 그 약속의 말씀이 행위의 결과로 나타나는 것을 열매라고 말하고 있어요. 그 다음에 성령의 열매는 성품의 변화예요. 성품의 변화. 사랑, 희락, 화평, 오래 참음, 자비, 양선, 충성, 온유, 절제. 이거는 내 안에 있는 마음이 변화된 상태를 말하는 거예요. 그런 다음에 복음 전파와 구원의 자리에서 말씀대로 행할 때에 열매라는 표현을 쓰고 있어요. 그리고 하나님께 기쁨을 드리기 위하여, 하나님의 영광을 드리기 위하여 열매라는 표현을 쓰고 있어요. 포도원 주인이 누구예요? 하나님이신데 포도나무가 열매를 많이 맺으면 누가 기뻐해요? 하나님이 기뻐하신단 말이에요. 그렇죠? 주인이 기뻐하듯이 우리가 하나님 말씀에 순종을 하게 되면, 열매를 맺게 되면 하나님께서 기뻐하신다라는 겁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의 말씀을 보게 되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지 않음으로 인하여 열매가 있다, 없다? 없다. 그래서 이제 무화과 나무를 마르게 하신 거예요. 자, 그러면 여러분들이 이제 하나님의 말씀을 쭉 들어오시면서 하나님은 사람을 창조하실 때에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리기 위하여 창조가 되었다. 또 타락한 백성 가운데 이스라엘을 택하여서 그들과 언약을 맺고 그들을 통하여 거룩함을 나타내시고 영광을 받으시기를 원하셨다 라고 알고 있단 말이에요. 그러면 이스라엘을 이제 뒤로 하게 되면 하나님은 영광을 어떻게 받을 것인가에 대한 생각을 해야 돼요? 안 해야 돼요? 해야 되죠. 그런데 그 말씀이 이미 모세의 글을 통하여 말씀하셨어요. 성경의 모든 기본이 모세 오경의 말씀을 근거로 해요. 자, 신명기 32장 21절의 말씀을 보게 되면 신명기, 그러니까 하나님은 약속의 말씀대로 그대로 행하시는 분이에요. 자, 모세의 글에 신명기 32장 21절의 말씀에 같이 읽습니다. 시작. 그들이 하나님이 아닌 것으로 내 질투를 일으키며 허무한 것으로 내 진노를 일으켰으니, 지금 이 백성들이 하나님 말씀보다 뭘 더 좋아한 거예요? 우상 숭배를 섬기기를 좋아하고 그 다음에 물질을 더 좋아했잖아요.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이시라고요? 질투하시는 하나님이야. 나만 바라봐. 나만 사랑해. 그렇죠? 그런 하나님인데 이 백성들이 하나님을 외면하고 다른 곳에 눈을 돌리고 있어요. 그러면 하나님이 어떻게 한다라고 약속하셨느냐 하면, 그러면 나도 백성이 아닌 자로 그들에게 시기가 나게 하며 어리석은 민족으로 그들의 분노를 일으키리로다. 너희들이 나를 배반하면 나는 이방 사람들을 택하여서 그들에게 복을 주어서 그들을 충만하게 해서 너희의 분노가 일어나게 하겠다라고 누구를 통하여 이미 말씀하셨다고요?
모세를 통하여 말씀하셨다니까. 그러니까 이 약속의 말씀대로 실행을 하셔야 돼요? 안 하셔야 돼요? 하셔야 된다라고요. 그래서 복음이 처음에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보내시면서 뭐라 말씀하셔요? 이방 땅에 가지 말고 예루살렘과 온 유다에 말씀을 전하라. 그랬는데 이스라엘 사람들이 십자가의 복음을 받아들였어요? 거부했어요? 거부했잖아요. 그러니까 약속의 말씀대로 이 십자가의 복음이 이제 어디로 가요? 이방 땅으로 나아간단 말입니다. 그렇죠? 바울을 통하여 이방 땅에서 십자가의 복음이 왕성하게 전해지고 있잖아요. 그리고 교회들이 생겨나고 있고. 자, 그렇게 되면 유대인들이 생각할 때 그러면 우리는 뭐야? 우리는 뭐야? 우리는 선민이고 우리에게 율법을 주고 약속하셨는데 우리는 뭐야? 라는 그런 생각이 들까요? 안 들까요? 들지요. 그렇죠? 지금 유다 지역과 예루살렘에는 핍박이 일어남으로 인하여 십자가의 복음이 어디로 갔어요? 이방 땅으로 나갔잖아요. 그럼 유대 땅에 있는 사람들이 생각할 때에 그럼 우리는 어떻게 구원을 받는 것이야? 라는 생각을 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것에 대해서 바울이 자세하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로마서 10장을 가게 되면 이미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유대인들에게 십자가의 복음이 전해졌어요. 누가 안 들었다고요?
이스라엘 사람.
예, 제자들이 온 지방을 다니면서 십자가의 복음을 전했는데 그들이 안 들었다고요. 자, 16절. 그러나 그들이 다 복음을 순종하지 아니하였도다. 이사야가 이르되 주여 우리가 전한 것을 누가 믿었나이까 하였으니 그러므로 믿음은 들음에서 나며 들음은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말미암았느니라. 그러나 내가 말하노니 그들이 듣지 아니하였느냐? 그렇지 아니하니 그 소리가 온 땅에 퍼졌고 그 말씀이 땅끝까지 이르렀도다 하였느니라. 그러니까 십자가의 복음이 땅끝까지 이르렀는데 구원을 받지 못하는 것은 누구 책임이다?
그들의 책임.
듣지 않고 순종하지 않았기 때문이다. 그래서 19절의 말씀에 그러나 내가 말하노니 이스라엘이 알지 못하였느냐? 먼저 모세가 이르되, 그리고 앞에 보니까 치읓이라고 나와 있죠? 관주 밑으로 쭉 내려가면 어디가 나와요? 신명기 32장 21절. 아까 우리가 살폈죠? 그 말씀이 다시 나오잖아요. 야, 이 밥통들아, 니네가 모세를 좋아하지? 모세의 글에 이미 이렇게 약속이 돼 있어. 니네가 십자가의 복음을 받지 아니하면 이 십자가의 복음이 땅끝으로, 이방 땅으로 전해지게 되어 있다라고 말하는 거예요. 유대인들이 하나님을 믿는데 하나님의 의로, 하나님의 지혜로 하나님을 안 것이 아니라 자기의 의로 열심히 믿었던 거예요. 자, 로마서 10장 2절의 말씀, 내가 증언하노니 그들이 하나님께 열심히 있으나 올바른 지식을 따른 것이 아니니라. 하나님의 의를 모르고 자기 의를 세우려고 힘써 하나님의 의에 복종하지 아니하였느니라. 유대인들이 그렇게 하나님 앞에 서 있었다고요. 오늘날에도 자기의 의로 하나님을 믿으려 하는 사람들이 많아요. 하나님의 의를 따라서 믿으셔야 돼요. 그런즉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하나님의 나라의 법과 하나님의 뜻을 따라서 믿으셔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같이 읽습니다. 내가 백성 아닌 자로서 너희를 시기하게 하며 미련한 백성으로서 너희를 노엽게 하리라 하였고. 자, 이스라엘 사람들이 십자가의 복음을 거역함으로 인하여 이제 이 십자가의 복음은 어디로 간다? 이방 땅으로 간다. 이해되셨죠? 그럼 다시 이제 본문으로 돌아옵니다. 그러면 이제 여러분들이 읽어도 읽어도 이해가 안 되는 그런 말씀이 있어요. 의심하지 않고 믿으면 이 산이 들려서 저 바다에 빠진대요. 그런데 그게 우리의 기도로 된다라고 잘못된 복음을 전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자, 그렇다면 여러분에게 질문을 드릴게요. 혹시 기도를 열심히 해서 저 뒤에 있는 산이 바다에 던지게 되었던 사건이 있었는지 본 사람이 있거나 들은 사람이 있으면 손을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아니잖아요. 그렇죠? 우리가 주여 삼창을 하고 하나님께 간절히 부르짖어서 저 산을 바다로 옮깁시다 하고 불러서 기도를 했는데 옮겨졌다 안 옮겨졌다? 그런 뜻이 아니란 말이에요. 지금 구원의 시작과 끝은 누구에게 있다? 하나님에게 있다. 그러니까 구원을 이루어가는 데 있어서 내 뜻과 내 생각은 들어갈 수 있다 없다? 없다. 하나님이 하신다라는 말씀을 하게 하기 위해서 이 말을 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하시는 것을 믿으라는 거예요. 하나님은 하늘 보좌에 계시잖아요. 우주 만물을 창조하시고 우주 만물을 주관하시는 그 분을 믿으라는 거예요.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만일 너희가 믿음이 있고 의심하지 아니하면 이 무화과 나무에게 된 이런 일만 할 뿐 아니라 이 산더러 들려 바다에 던지리라 하여도 될 것이요. 그러니까 이 일은 누가 하신다? 하나님이 하신다. 하나님이 구원을 이루어 가신다. 이해되셨죠? 자, 그 다음에 이제 22절 같이 읽습니다. 너희가 기도할 때에 무엇이든지 믿고 구하는 것은 다 받으리라 하니라. 자, 이 말씀을 오해를 해서 이제 네 소원을 들고 나와서 예수님에게 기도하면 다 이루어진다 라고 가르치는 거예요. 그래서 로또 사들고 와서 맞춰달라고 맞춰달라고 기도하는데 맞는다 안 맞는다? 결국은 지가 지쳐서 나가면서 뭐라고 그래요? 예수님은 살아계시지 않다라고 하고 나가잖아요. 이 꼴통들이. 얼마나 답답해요. 얼마나 답답해. 무슨 얘기예요? 하나님이 하시려는 일을 누구는 알고 있다? 예수님은 알고 있다. 나는 아버지에 대해서 잘 안다. 아버지가 이루려는 구원을 나는 잘 안다. 그러니까 너희들이 나에게 구하면 예수님께서 조금 이따 가르쳐 줄게가 아니라 자세히 다 가르쳐 주시겠다라는 거예요. 너희가 기도할 때에 무엇이든지 믿고 구하는 것은 다 받으리라. 결론으로 말하면 하나님께서 구원을 이루어 가시는 하나님의 지혜와 비밀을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알게 하셨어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그것에 대해서 알고 싶으면 나에게 구하라. 그러면 예수님께서 그 모든 것을 너희에게 자세히 다 가르쳐 주리라 라고 약속하신 거예요.
문맥이 그렇게 이어지는 거예요. 앞에 있는 내용은 이해도 안 하고 한 구절 붙잡고 그냥 기도하면 다 이루어준다고 해가지고 난리를 치잖아요. 난리를 치잖아요. 앞뒤 문맥을 보시고, 그래서 하늘의 지혜와 비밀을 어디를 통하여? 교회를 통하여 만물 위에 교회를 세우시고 교회의 머리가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하나님의 지혜와 비밀을 우리에게 가르쳐 주시는 거예요. 구원을 이루어 가는 데 있어서 그 비밀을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가르쳐 주신다라는 겁니다. 자, 에베소서로 갑시다. 에베소서를 가게 되면, 자, 1장 22절, 또 만물을 그의 발 아래에 복종하게 하시고 그를 만물 위에 교회의 머리로 삼으셨느니라. 교회는 그의 몸이니 만물 안에서 만물을 충만하게 하시는 이의 충만함이니라. 그러니까 교회를 통해서 하나님의 지혜와 비밀을 말씀하시고 복을 주시는데 교회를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주시겠다라는 거예요. 누가? 하나님이 이렇게 약속을 하셨단 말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복을 받으시려면 어디에 가셔야 된다고요? 교회 오셔야 된다고요. 교회 오셔야 된다고. 하나님을 믿으면서 교회를 안 가고 딴 데 가서 복을 구하게 되면 안 된다라는 거예요. 약속의 말씀을 부인하는 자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에베소서 3장 9절, 영원부터 만물을 창조하신 하나님 속에 감춰졌던 비밀의 경륜이 어떠한 것을 드러내게 하려 하심이라. 이는 이제 교회로 말미암아 하늘에 있는 통치자들과 권세들에게 하나님의 각종 지혜를 알게 하려 하심이니. 그러니까 교회는 하나님의 모든 지혜와 비밀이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나타내는 곳이 되는 것이에요. 그러니까 교회 강단에서는 하늘의 비밀과 하나님의 지혜와 하나님의 능력을 전파하고 선포하는 곳이 되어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렇죠? 이게 성경의 약속이잖아요.
그런데 오늘날 많은 교회들이 하나님의 신령한 지혜를 알기보다는 우리끼리 모여서 재미있게 놀아보자, 맛있는 거 맛나게 나누어 먹자 하는 쪽으로 가잖아요. 그렇게 되면 하나님이 계셔요, 안 계셔요? 안 계시잖아요. 여러분이 예배를 드리고 난 후에 하나님을 어떻게 만났는가를 확인하는 방법이 있어요. 하나님의 지혜를 깨달음으로 인하여 하나님과 가까워지는 거예요. 그리고 진리를 알았을 때에 내 안에서 기쁨이 솟아 올라와요. 공부 잘하는 학생은 이 마음을 알아요. 문제를 풀려고 풀려고 애를 썼는데 마침내 풀었을 때 그 기쁨이 얼마나 큰지, 그리고 풀고 난 후에 나라는 존재가 대단하구나라는 것을 알게 돼요. 우리가 하나님과의 교제가 바로 그런 관계예요. 하나님과 교제 그러니까 떡 두 개 가져와서 하나님도 하나 드시고 나도 하나 먹고. 아니에요. 하나님을 알아가는 것을 교제라고 그래요. 그래서 20절에 에베소서 3장 20절에 우리 가운데에서 역사하시는 능력대로 우리가 구하거나 생각하는 모든 것에 더 넘치도록 능히 하실 이에게 교회 안에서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영광이 대대로 영원 무궁하기를 원하노라. 아멘. 하나님의 놀라운 권능과 지혜와 비밀을 교회를 통하여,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교회를 통하여 주신다라는 것은 그 교회의 머리가 예수 그리스도가 되셨을 때를 말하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 가르침에 죽기까지 순종하는 자들이 모여 있는 곳이 주님의 몸된 교회가 된다라는 겁니다. 그렇게 되면 하나님의 지혜를 날마다 깨달음으로 인하여 하나님과 더 가까워지고 하나님의 속마음을 알게 됨으로 인하여 사랑받는 자가 되잖아요. 어떤 자식이 더 이뻐요? 엄마의 마음을 잘 아는 자식이 더 이쁘잖아요.
하나님의 마음을 잘 아는 성도가 하나님을 기쁘게 하고 하나님이 좋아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이 그러잖아요. 내 마음에 합한 자. 믿음 생활 잘하게 하기 위해서 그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시고 우리의 죄를 사해 주시고 믿음의 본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세워주셔서 죽기까지 순종하시는 제자의 도를 우리에게 가르쳐 주시고 우리에게 지혜를 주시고 능력을 주셔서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사랑하신 것 같이 우리도 사랑받게 하기 위하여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아낌없이 하나님을 섬길 수 있는 지혜와 믿음을 지금도 공급하여 주심을 믿으시고 주님 앞에 나아가 기도하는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본문의 말씀에 뭐든지 구하면 다 준다라는 그 말씀에는 반드시 앞뒤 문맥을 살피시고 이해하셔야 돼요. 앞뒤 문맥을 다 자르고 그 말씀 붙잡고 아우성치지 마시고 앞뒤 문맥을 잘 살피시게 되면 아, 이렇게 말씀하신 거구나라는 것을 알게 된다라는 겁니다. 하나님의 지혜가 충만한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